아, 잠깐만, 나 암수 돌래 이제. 암수 돌래. 나 어차피 애초에 나 무력할 때 던진 적이 없었어. <laughs> 생각해보니까 그냥 암수 던지기 맞아.
구십 줄 이후부터는 암수 딜레이 하자.
야.
그래. 회수 던지는 사람 회수 던지지. 색깔 누구냐? 보석이네. 확인. 걸렸고. 어? 아, 걸렸구나. 무력. 끝. 구나. 꼬리치기, 꼬리치기, 꼬리치기.
아이씨, 이것도 맞아?
힐 대기염 힐. 아.
네, 힐 대기하시고.
자, 또 나왔습니다.
아, 씨발.
피가 나왔네요.
개가네.
기다려, 힐 없어요. 아이!
확인.
아, 야, 상관없구나. <laughs> 힐.
야, 아래 거 먹어.
얍.
어이씨, 뭐.
어, 나 또 먹어. 두 개 나도 먹어야 돼.
아,
아, 이게 맞네, 씨.
아, 놔.
아이, 개같네, 진짜. 씨, 이게 맞네.
야, 그래도 물반 고기반이라 피는 잘 찼네.
일.
이거 안 되는 거.
아.
이거 바로 개질하려니까 조심. 카운터, 카운터, 카운터 좀.
아이, 씨발. 수염만 줘. 카운터. 오케이. 동시 던졌어?
던졌어, 됐어. 어.
확인. 오케이. 십 했을 때만 말해.
던져.
오케이, 던졌어.
아이, 늦었다, 늦었다.
아이, 진짜. 겨우. 진짜 바로 던졌어. 어, 된 거 같은, 된 거 같은데? 된 거 같은데, 제자리 저기 된 거면? 안 된 건가?
아, 이거 풀렸어. 기미켜야 내가, 줄 기미켜야 내가 풀렸어.
아, 풀, 아, 씨, 저기 있네.
어, 기한이 가운데 가고.
어, 씨, 왜 이렇게 아파? 가운데, 가운데, 기한이, 오,
나 쉬쉬요.
어, 가운데 가고.
기한이 됐고, 기한이 됐고.
어.
고마.
오케이, 확인. 갑니다. 오, thank you. 근데, 용맹이 더 나았을 것 같아. <laughs> 어쨌든 우리 이거, 아니, 우리가 이거 처리해야 되니까 그렇지.
용맹이나 힛. 아유. 어떻게든 돼.
이거 정말 재밌겠다. 나 지금 떼볕, 떼약볕 존나, 용잡이 너 던졌어?
예, 지금 여기서 안 던졌는데 지금, 지금 기회 보고 어 지금 던진다.
안 던진 것 같은.
확인. 어, 던져, 던져.
이거 아마 이거 이거 안 될 거야.
실패하면 내가 던져. 실패하면 내가 함.
어 씹 씹히면 바로 어 이렇게.
아, 오케이, 확인. 아이씨, 너무 멀어, 너무 멀어. 던졌어, 이따. 이따 나 던졌어. 실패하면은 기한이.
대기 중.
확인. 어, 아이씨, 아, 아, 이거
아이씨.
아 이거 카운터, 카운터 쳐.
실패했다. 실패했다, 실패했다.
아이고.
아이, 진짜. 일단 던져줘, 기한.
기한이 던져.
기한 던져줘, 기한.
자, 기다려봐. 던져?
어.
어, 던져줘. 아, 어, 이거 움직이고 다 보고.
던졌어요? 아, 좀 늦었다.
어, 확인.
아, 아, 헤이.
아, 이제 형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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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형모, 이제 형모. 피, 피 먹고, 피 먹고, 피 먹고. 피 먹고.
힐, 대기, 힐. 아, 너무 멀리 줬네.
확인.
아.
아이씨. 연습이 네가 던져줘야 돼, 이번에.
아 씨.
아, 내가 던질게, 돼. 잠깐. 나 던졌어, 나 던졌어. 어, 이거 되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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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다.
되겠다, 이거 되겠다, 이거 되겠다.
이거 되겠다. 어? 안 되나? 안 돼. 아, 됐다, 됐다. 확인, 됐어. 아, 존나 빡세, 진짜.
역.
오케이.
아씨, 오케이, good.
힐.
오케이, 확인. 파괴, 파괴,
오케이.
파괴.
파괴, 파괴, 파괴. 오케이, 확인, 파괴.
오케이.
Good.
이제 저기 말 없어도 알아서 암수 이어.
오케이.
나 내가 던졌어 좀 전에. 십일 초 남았다.
오케이. 나 던짐.
대기 중. 아, 연습 태수?
잠깐만. 나 던짐, 던졌어. 야, 형모, 형모 힐 좀 해줘, 형모 힐 좀 해줘.
아니야.
어.
됐어, 됐어, 됐어.
오케이, 확인. 어, 야, 조심.
어 조심.
아우, 씨, 어이씨, 어이씨. 오우, 나 뒤집어 했어.
물약 잘 빠세요.
어, 빨았어, 지금. 빨았을 때.
오우씨.
어우, 뒤집어 했어, 진짜.
왔다. 피하기도 힘드네. 물약, 자, 기다려봐. 힐 줄, 힐 멀어.
어, 힐, 힐. 오케이, 됐어. Thank you.
방금 못 터졌냐?
아, 아이고, 아이고, 나 실, 구속 던졌다, 실수로. 아씨, 아무 손 준다는 걸.
무섭고? 아이, 괜찮아. 피하시고.
어차피 지금 삼십 줄까지 안 던져도 돼.
어, 안 떠져도 돼.
오케이.
극딜.
딜. 삼십 줄에 이제 가운데.
기한이 아, 기한, 형무 암수.
삼십 줄 가운데.
아직 유추야, 유추임. 아, 뭐, 뭐, 아무 던지라고?
아니, 아니, 저거, 저거, 암수.
아, 형무 안, 안 던져도 돼, 안 던져도 돼, 안 던져도 돼.
암수 됐어. 던지지 마, 던지지 마. 삼십 줄이야, 어차피.
던지지 마, 던지지 마.
어차피 삼십 줄이야.
어차피 삼십 줄이야. 피 먹고, 피 먹고 가운데로.
어, 이제 피 먹고, 피 먹고, 저거 피 먹고. 어, 가운데, 가운데, 이쪽. 가운데.
아, 이거 마우스 가만히 냅둬야지, 이거, 씨.
그러니까 하나 찍어놓고 그냥 가.
아 한 번만 찍으면 돼. 한 번만, 한 번만 찍으면 돼.
한 번만 찍고, 한 번만 찍어.
그러니까 화면이, 화면이 바뀌니까 모르겠네.
이쪽, 이쪽.
그러니까 찍고 그 위쪽, 위쪽.
이쪽이다.
이쪽, 이쪽.
어, 찍고 가만 놔둬.
어, 가만히 냅둬.
오우야.
그리고 기한이 말하면은 수영 써줘, 말하면.
이쪽.
지금 안 써도 되고.
음, 가자.
저 파란색 구간 그쪽 갈 때 그때 써주면 돼.
어, 지금 수연.
어, thank you.
야, 옛날에 이게 극강으로 어려웠다는 거야?
어, 여기 그때 안 보였어 그때.
<laughs> 아.
저 파란색이. 가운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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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
어, 빼.
어이구.
가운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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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놓고 가운데 찍어.
가운데로 와.
어, 여기다가 해놓고 나 구속구. 어, 던졌어. 구속구 던졌어. 요섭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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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하나면 돼? 두 개.
아니 그냥 해. 그냥 던지는 게 맞아. 근데 아, 어 됐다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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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나 못 일어나.
나 던졌어 저거. 저, 저 암수. 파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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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괴.
파괴.
아폭.
어. 기한 너 궁 몇 초야?
일, 아, 나 쓴 지 얼마 안 됐음.
아, 얼마 안 됐어. 오케이. 아니 그냥 확인만 하려고 그냥. 내가 말하려고 할 때 써달라는 게 맞아. 자기 주시 떴는지 확인.
일, 일.
어, 주시
야.
확인. 주시 주시 아니 저 주시 잡는 거. 용섭이 주시고 용섭이 주시야. 어그로 확인 잘해와.
아, 장판.
조심히 발판 조심. 나 주시 나 주시야 나 주시. 오케이. 나 이쪽에서 돌아다니게. 나, 나 피해 나 피해 나 피해. 내 근처에 있지 마.
이거 잡았다.
잡았다. 나 암수 던짐. 빨리 끝내네 생각보다.
아우, 존나 세.
오, 깼다.
누가 방금. <laughs>
아, 누겠어.
한시야.
오백억 형모겠지.
아.